광주광역시 동구에 공사중 회포차가 오픈했습니다. 사장님을 만나봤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예, 예.
이번에 새로 오픈하게 된 공사중포차 대표 주우진입니다.
네. 아, 주우진, 너무 잘생겼어요.
<laughs> 네네.
<laughs> 축하해요. 그 공사중 회포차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.
아, 네.
네네. 네.
뭐 저희가 원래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공사중 포차는 어떤 요즘에 사람들이 뭔가 음식에 대한 부분에 깊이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술집이지만 모든 음식을 정성스럽게 제대로 된 음식을 만들고 싶다고 해서 생각해서 첫째 만든 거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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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서, 네.
지금 인테리어나 이런 걸 보시다시피 이런 비용은 최대한 아끼고 오로지 음식과 손님의 술을 먹을 수 있는 좋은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그 취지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
네, 네. 네. 아, 나는 진짜 공사하고 있는 줄 알았어요.
<laughs> 네, 저희는 이제 아무튼 그런 것처럼 이런 외형적인 다른 이런 비용보다는 오로지 음식과 재료에 투자를 해서 그 음식에 대한 퀄리티를 높이고 저렴하게 판매를 해서 손님들에게 만족을 시킬 수 있는 네, 그런
너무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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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님들이 만족한가 물어볼까요?
아, 네네.
아니, 여기 손님이 음식을 만족하는가 물어보는데.
네네.
손님이 음식을 만족하는가 물어본다고.
최고입니다.
아, 최고예요. 만족해요? 네.
아주 만족합니다.
맛있어요? 그러면 성공했네요.
아, 네.
<laughs> 여기 지금, 그 개업을 축하하려고 음악 하시는 분을 모시고 왔습니다.
네네. 네네.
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
네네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.
아까 꺼져 있더라고. 그거 뭐 확인 문자 오더라고.
앵콜 이제 안 보여요? 한 곡만 더 하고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식사하시게. 아.
멀리서 한번 찍어봐요.
응.
멀리서.
<laughs> 아, 공사중.
여기 명함 하나 주세요.
저희 아직 명함이 준비가 안 됐는데 명함은
명함.
공사 중이래.
여기 <laughs> 영무파라드.
아니 이게 공사 중에 가게.
여기 가게 이름이 공사 중에. 그리고 종업원들이 이제 공사 중 안전 조끼를 입고 일을 하는 거죠.
네.
<laughs> 김냇과 갤러리 옆에 여기 대중병원이 있잖아요. 그 옆에 영무파라드 오피스텔이 있어요. 거기에 1층에 201호에 공사중 포차가 오픈했습니다. 공사를 진행 중인 줄 알았는데 포차 이름이 공사 중이에요. 축하합니다. 잘 되시길 바랄게요.